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22일 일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8시 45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청북도 제천시 두학동에 있는 부사농장에 나왔습니다. 이 농장에는 어제 이 농장 대표님께서 전화가 오셔서 부사의 탄저병이 50% 이상 탄저가 걸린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저희들 손범규 농업농법 농합탄하고 농합시너지 가지고 요 탄저병 방제를 한번 해보시겠다고 해서 제가 이제 오늘 사용할 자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방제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근데 오니까 지금 바람도 불고 아무래도 이제 내일 새벽에 저희들 농합탄을 시작으로 해서 오후에 바람이 안 불면 농합 개척 세트 살포하고 그런 식으로 두 사이클 요렇게 겨우 살포하고, 그리고 이제 관리 차원에서 한 일주일이나 열흘 간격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하면, 두 번 길면 세 번 그렇게 탄저 방제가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자재를 배달도 하지만은 여기 농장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려고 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대표님 말씀대로 탄저가 굉장히 많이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과 열매에도 병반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이제 이렇게 점이 찍혀 있고, 여기도 이제 병반이 큰 것들도 있고, 그렇고 이제 엽소 현상이 또 많습니다. 엽소 현상도 많고 갈반도 이제 많이 와서 이미 잎도 많이 떨어진 상태고, 지금 그래서 굉장히 좀 이게 심각한 상황인데도 한번 원래 해보시겠다고 해서 저도 이제 멀리 좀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들은 여기 방금 농장 대표님하고 이야기한 것이 이 병반을 놓고 보면 지금 이렇게 포자가 찍히고 이제 이렇게 균사가 형성될 정도, 이 정도의 것들은 멈추고 2차 감염이 안 되고, 요 지금 병반 같은 경우는 이미 균사의 형태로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멈추는 거는 멈추지만은 이게 저희들이 치료되는 과정에서 당 발효에 의해서 병반 부위가 약간 커지는 거는 저희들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정도를 감안하고 이제 여기 농장 대표님하고 상황을 그렇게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탄저는 뭐 정확한 개수는 이제 서로가 안 세봤지만은 탄저는 아, 심하구나 하는 걸 느끼고, 여기는 지금 습해를 받아서 지금 나무가 밑에 보시면 지금 여기에 껍질이 지금 물관하고 체관이 굉장히 이게 문제가 되는 이런 상태로 이미 됐기 때문에 이런 나무들은 이제 죽는 거 아니냐 그렇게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엽소, 갈반, 뭐 탄저, 부패, 겹무늬 썩은병 뭐 이런 것들은 보시면 겹무늬 썩은병이 이렇게 지금 같이 탄저하고 겹무늬 썩은병하고 같이 이제 있는 상태고, 위에 보면 나방들도 저렇게 와 있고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 보니까 이제 이 농장 자체가 이제 습기가 굉장히 많은 상태고, 이제 땅에 옛날에 여기 뭐 우물이 몇 개 있을 정도로 이제 물이 좀 나는 지역이고 배수도 좀 덜 되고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탄저가 지금 뭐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제 병반은 이렇게 큰 병반들은 당연히 이제 요 저희들 자재를 활용하면서 이제 먼저 따낼 거고, 작은 거는 저희들 자재가 이제 얼마나 이제 효과가 있는지 이제 좀 멈추고, 예를 들어서 2차 감염이 없다면은 지금까지 저희들 홍로에서도 경험했듯이 이런 정도 병반은 다 이제 멈추는 걸로 그렇게 저희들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상태로 같이 여기 농장 대표님하고 한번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보면 밭이 경사가 있어서 배수가 이제 건물 배수는 잘 될 것 같은데 땅 자체에 이제 이게 물이 이제 굉장히 많은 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참 이런 열매들 지금 거의 뭐 홍시 상태가 된 이런 것들도 위에 많아서 이거 뭐 웬만한 분들은 이거 지금 또 포기를 해야 되는 단계 아닌가 이렇게도 판단을 해야 되고, 진짜 포기할까 말까 하는 정도로 좀 갈등이 생기게 하는 좀 탄저 상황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여기 농장 대표님은 저하고 같이 이제 방제를 한번 해보는 걸로 그렇게 결론을 내고 지금 제가 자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게 지금 이렇게 습해를 받아서 나무가 이래 죽는다는 거는 정말로 이게 토양에, 땅에 지금 물 관계가 좀 심각하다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나무들은 노목이고, 이제 이렇게 이제 어린 유목들도 이제 많이 있는데 많이 지금 죽어 가지고 이제 올해 농사가 마무리되면 여기서 유공간을 묻어서 다시 이제 배수 관계나 이런 것은 추가로 이제 정리하기로 지금 하셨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시 두학동 부사농장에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